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평범한 직장인, 평범한 아빠, 평지가TV 라그나로크오리진 프론테라 섭 천사요정입니다.
오늘은 낮에 있었던 제련 영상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오늘 지팡이 9강을 찍기 위해서 이 에르늄을 가지고 제물로 좀 쓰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지팡이 9강에 급급한 나머지 에르늄을 안 썼어요, 제가. 그래서 에르늄 남은 걸로 나머지 방어구 제련 영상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오늘 제가 지팡이도 9강을 찍고 방어구도 9강을 찍었지 않습니까?
장비를 재련하면
이런 날 좀 약간 되는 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딱 보세요. 짝! 뭐 가죠. 6강 찍어야지 안 미끄러진다는데 뭐 딱 갑니다, 바로. 그쵸? 뭐 마나부츠 가죠. 아, 한 번 더 연속 가나요? 일단 한번 쉬줍니다. 왜냐면 너무 스트레이트로 가잖아요. 아, 뭐 지저분하게 안하고 쿨하게 갑니다.
장비를
짠! 우와, 보셨죠? 사실 6강까지는 뭐 쉽게 간다 합니다. 근데 이것도 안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것도. 아, 근데 뭐 오늘 이렇게 지팡이 갑옷 9강 찍고 나머지 방패하고 신발 6강 찍은 걸로 오늘 좀 되는 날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런 날 바로 오리데오콘 40개 가나요? 예? 40개? 돈이 없네. 아, 돈이 없네요. 돈이 없어. 이런 날 왠지 딱 될 것 같은데 일하다가 한 방에 훅 가죠.
장비를 끊임없이 재련.
예, 한 방에 훅 갈 수 있습니다. 성공률 10%인데 예, 여기까지 만족할랍니다. 이것으로 지팡이 9강 가지야 영상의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모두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